안녕하세요, 일지입니다. 오늘 이뱅 당발할 거예요. 이거 구독자 열 명 특집 친구, 이제 이뱅 친구, 이뱅 친구들에게만 주는 이뱅. 거의 구독자가 제 친구들이거든요. 제 친구들 아니라, 아니라도 구독자가 있긴 한데 제 친구들이 거의 많기 때문에 친구들 위해서 이뱅을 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한번 뽑아볼게요. 아, 누가 뽑힐지는 모르겠지만 한 명 뽑, 어, 어머, 이게 보여요. 어떡해. 다시 썼고 딱 한 명 뽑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좀 신중하게 뽑아야겠죠. 자, 쉐키. 자, 눈 감고 뽑도록 할게요. 어, 아, 눈 감고 뽑는 거 안 보여요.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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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뽑았어요. 누굴까요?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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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니? 바니! 바니님 축하드립니다. 네, 바니님 여기, 어머, 여기 붙여서 드릴 거고요. 안 보이시죠? 이따가 붙여서 드릴게요. 어, 다른 친구들도 못 당첨 안 돼서 아쉽겠지만, 네, 바니님이 당첨되었어요. 바니님 제 친구입니다. 바니 붙여드리고요. 자, 제가 누구누구를 적었냐면 제 친구들이라서 꽝, 꽝 있고 판다미니님 넣어드렸어요. 댓글 안 달아도 넣어드릴 제 친구 권나연, 그 다음 착한 꼬마 악마님, 그리고 스마일님, 그 다음 검정고양이님, 그 다음 꽝, <laughs> 그 다음 하빈님, 그 다음 김, 아, 이거 아닙니다. 이거 아니에요. 김나원 이 바니님이고요. 어, 이게 민뚜, 민뚜님. 그 다음 이건 또 꽝, 꽝을 좀 많이 넣었어요. 그리고 허수진, 그 다음 김연아였습니다. 일단 바니님 당첨 축하드리고 이만 빠이!